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동.
갑니다. 간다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맡겨만 주시. 감 잡았어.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감 잡았어. 알았다, 오바. 다음은 누구니?
뭐?
이번엔
신형이긴 하지만 조작법은 구형이랑 똑같아. 공성 모드로 바꾸면 사거리가 증가하고 화력도 세지지.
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뭐?
다음은
말씀해 보십시오.
자, 다들 들었지? 아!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잘 됐군. 예! 네, 네, 알.
저, 뭘 날려버릴까요? 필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하면 된다. 감 잡았어. 자, 빨리 빨리.
말씀하십시오. 문제 없음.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뭘?
이러고 그냥 가기?
출동 준비 완료. 아!
목표?
이번엔 확실하겠지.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 말씀해 보십시오.
자, 다들 들었지? 맡겨만 주. 실시. 명령을 내리.
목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날려버.
다음은 누구니?
말씀하십시오. 갑니다. 뭘? 잘 못 들었습니다.
자, 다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하면 이번엔 확실하게.
뭘 날려버?
저그가 서쪽에서 쳐들어온다.
다음은 누구니? 그렇지. 갑니다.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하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듣고 있습니다.
밟아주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뭘 날려버릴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동 준비 완료. 어? 이번엔 확실하게.
말씀하십시오. 바로 실시.
다음은 누구니?
스캐너에 따르면 그 거주 지역은 이제 깨끗합니다.
잘 됐군. 네, 네, 알겠습니다. 출동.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하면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이번엔
몸이 절 목표는 어디 있?
기다려. 다음은 누구니? 명령 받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뭐? 아! 다음은 누구니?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뭘 날려버릴까요?
출동 준비 완.
목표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몸이 근질 듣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뭘 날려버릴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감 잡았어. 그죠? 알았다, 오바. 예. 절 뭘로 보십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하면 된. 지, 갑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잘 못 들었습니다.
명령을 내리. 출동 준비 완료.
몸이 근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여기 지원군이 좀 필요해. 옆방에 뭔가 덩치 큰 게 있는데 우리 편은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자, 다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목표는 어디?
다음은 누구니?
잘 못 들었습니다. 뭐라고요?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예. 갑니다. 갑니다. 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든 말해요.
자, 다들 들었지?
목표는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우리 아, 기다렸습니다. 감.
뭘 날려버릴까요?
자, 다들 들었지? 하면 된.
확실하겠지.
즉, 뭐라고요?
기다리고 있었어. 다음은 누구니?
말씀해 보십시오. 간다.
자, 들 들었지?
잘하셨습니다. 저그 생체 반응 밀집 지역이 두 군데 더 있습니다.
몸이
출동 준비 완료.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 잡아.
목표는 어디 있...
자, 다들 들었?
뭘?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았다, 오바. 하면 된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듣고 있음.
다음은 누구니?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 저 몸이 말씀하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뭘 날? 말씀해 보십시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좀. 자, 다들 명령을 내리실 겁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뭘 날려버릴까요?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겠습니다. 물론이죠. 하면 된다. 자, 물론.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 네, 네.
잘 못 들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말씀하십시오.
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바로 실시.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몸이 큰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뭘?
출동 준비 완료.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긴장 풀자고 친구들.
좋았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또 한 곳 끝났습니다, 대장님. 바로 또 움직이셔야 합니다. 처리해야 할 저그 기지가 남아 있습니다.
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어디가 아프세요?
잘 못...
이번엔 확실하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이번엔 확실하게.
말씀해 보십시오.
자,
말, 뭘 날려버릴까? 뭐라고요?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잘 못 들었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해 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걱정 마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물론이지.
너 뭐야, 제기라!
감 잡았어. 기다렸습니다. 알았다, 오버. 알았습니다. 좋습니다. 감 잡았어. 출동 준비 완료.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절 뭘로 보십니까? 하면 된다. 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게
뭐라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물론이지요.
듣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 잡았어. 기다렸습니다. 맡겨만 주시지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이번엔 확실.
말씀해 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잘 못 들었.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실시. 네.
뭘 날려버릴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쪽에선 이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좀.
말씀해 보십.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부르셨나요? 응급 상황인가요?
뭘 날려버릴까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 물론이.
저 땅굴벌레를 처리하지 않으면 곤란해질 거야.
출동 좀.
듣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잘 됐군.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다, 오버.
언제든 좋. 그
다음은 누구니?
재밌잖아. 주님의 군대가 니놈들을 삼키리라.
이건 뭐야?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잘 못 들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기다렸습니다. 와서 맡겨만 주시지.
너희 종족은 최후를 맞이하리라.
간다. 예. 긴장 풀자고 친구들. 보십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